네, 반갑습니다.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48이라는 모델입니다. 2016년식이고요. 키로수가 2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가변 배기까지 풀옵션 돼 있는 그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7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parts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LED 라이트 튜닝되어 있습니다. 안에 로고가 할리 걸로 박혀있는 걸로 봐서는 할리 정품입니다. 그리고 라이트 커버 튜닝이 들어가 있고요. 스크린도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윙카가 원래는 주황색인데 빨간 색깔로 캡이 바뀌어 있습니다. 자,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16인치 캐스팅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싱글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안개등도 되어 있죠. 네, 안개등이 이게 별로 작고 좀 그렇지만 시인성이 굉장히 좋고 안개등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저는 안개등은 추천을 합니다. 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쪽에 일단 흡기가 지금 튜닝을 했고요. RSD parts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자, 엔진 쪽에는 볼트도 녹슬지 않고 깔끔하고 엔진룸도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는 게 티가 납니다. 그리고 발판 쪽에도 튜닝을 해놨습니다. 발판도 원래 일반 고무 발판인데 지금 이쁘게 이쁘게 튜닝을 해놨고요. 핸들이랑 같이 세트입니다. 세트로 밑에는 금장, 위에는 검정으로 세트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기름탱크 밑에 쪽 보니까 LED가 달려있죠. 네, LED도 지금 장착을 해놨습니다. 기름탱크가 지금 지미 차퍼스라고 커스텀 도장하는 곳이죠. 커스텀 하는 곳인데 커스텀 도장도 멋지게 이쁘게 해놨습니다. 이 기름탱크만 커스텀 도장을 해놨으니까 앞 펜다, 뒤 펜다는 전부 검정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기름탱크의 라인을 한번 보십시오. 라인을 두 가지 띠를 지금 금장 펄과 그리고 멋지게 이거 수를 놓은 것 같네요. 굉장히 멋지게 두 가지의 라인을 해놨고요. 생활기스조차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기름 캡도 기름 주유구 캡이죠. 기름 주유구 캡도 멋지게 금장으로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그립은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발판이랑 세트입니다. 세트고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네, 그립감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여기 스위치 뭉치, 그리고 스위치 굉장히 깨끗하죠. 네, 그리고 마스터 실린더 쪽에 브레이크 액 샌 것도 없고, 네, 계기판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반대쪽에 보시면 SP 커넥트, 이거 충전되는 걸로 지금 해놨네요. 선 있는 걸로 봐서는 충전이 되고, 그리고 그 밑에 보면 할리 정품이죠. 할리 정품 시가잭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뭔가 좀 궁금해 하시는 분 많을 거예요. 이건 안개등이 아니라 이거는 가변배기 할 때 소리를 줄이고 그리고 소리를 키울 수 있는 버튼입니다. 요즘같이 구조 변경이 안 되고 소음을 시끄러워서 민원이 많이 들어올 때는 지킬 앤 하이드 가변배기 추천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킬 앤 하이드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 어쨌든 아파트 단지라든지 조용하게 혹은 아침 일찍 새벽에 나올 때는 조용하게 갔다가 또 달릴 때는 가변을 이렇게 풀어가지고 소리가 커야지 나를 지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가변배기를 하면 좋은 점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가변배기가요. 네. 자, 반대편 역시 스위치 뭉치 깨끗하고 스위치 깨끗합니다. 그리고 핸들 그립 멋지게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기름탱크 쭉 가다 보면 열선 조끼 잭 있고요. 그리고 C택 연장선 잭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란장으로 지금 튜닝을 해놨습니다. 마란장 시트로 튜닝을 해놨네요. 뒤쪽에 보시면 여기 이건 짐대라고 하죠. 짐대 튜닝이 들어가 있고 sissy bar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파우치백 들어가 있고, 휀다가 원래 이 휀다가 아니죠. 뒤 휀다도 멋지게 바버 스타일로 지금 튜닝을 해놨고요. 지금 만져보니까 네, 쐐입니다. 플라스틱 아니고 FRP 아닙니다. 쇠입니다. 쇠가 좀 비싸죠. 네, 쇠로 지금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자, 이쪽 보시면 지킬 앤 하이드, 지킬 앤 하이드라고 들어가 있죠. 네, 이게 그렇게 멋은 없어 보이지만 나중에 소리를 들어보면 기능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가변배기 하나만 하더라도 할리를 탈 수 있냐 없냐가 되는 거죠. 왜?
일반 단독주택 있으시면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소리 내고 가면 되는데, 아파트라든지 뭐 진짜 시내 들어가는데 막 사람들 눈살 막 찌푸리잖아요. 그럼 딱 조용하게 가면 오 합니다. <laughs> 그 정도로 가변배기는 실용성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두 발입니다. 앞에 따로 twin-on도 아니고 따로따로 나와 있습니다. 따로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지킬 앤 하이드 두 발 장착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 할리는 구동 방식이 벨트 방식입니다. 벨트 방식이고 벨트는 4만 킬로에서 4만 5천 킬로대, 특히나 스포스터 계열 48 같은 경우에는 꼭 제가 교환을 하라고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투어러라든지 장거리 가시는 분들은 6만 킬로, 7만 킬로, 8만 킬로대도 교환을 하지만 스포스터 계열 같은 경우에는 단거리나 중거리 위주기 때문에 4만에서 4만 5천 킬로대 꼭 교환을 하라고 제가 권장을 합니다. 네, 뒤에 휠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뒤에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 뒤에 폭 사이즈가 160 사이즈, 160 사이즈에 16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번호판 대가 없는데 제가 번호판 대는 지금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번호판이 옆으로 있거나 사이드로 있어버리면 이거는 불법이기 때문에 번호판 대를 돈 주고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장착을 했네요. 반대편에는 사이드 가죽 가방 할리 정품으로 이것도 튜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면 primary 커버도 이것도 똑같네요. 여기 선 보이시죠? 선이 기름탱크 선이랑 똑같죠? 네, 이것도 지미 차퍼스에서 같이 이거는 도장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앞에 발판이고, 아 참, 이거 포지션이 포워드 포지션인데 48은 포워드가 순정입니다. 포워드 스텝이 순정이기 때문에 미들에서 바꿨다? 아닙니다. 이거는 포워드 스텝이 순정입니다. 네, 포워드 스텝으로 변경하는 것도 금액이 80만 원 이상 들어가요. 네, 자, 그리고 플러그 선, 스트리밍 이글 플러그 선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바이크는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포스터 계열임에도 불구하고 옵션비가 1,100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커스텀 도장부터 지킬 앤 하이드가 제일 비싸죠. 지킬 앤 하이드 머플러가 제일 비싸죠. 제일 비싸고, 그리고 뒤에 휀다도 다 바버 커스텀으로 다 만들어 놨고, 말안장, 가죽 시트까지 1,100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옵션이 많이 돼 있고, 지금 20년도 이후, 그러니까 21년도부터는 단종되었기 때문에 소장 가치까지 있는 바이크입니다. 늦지 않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의 레바, 브레이크 레바 쪽에는 상처가 있습니다. 있는데 깔끔하게 처리를 잘 해놨고요. 핸들 그립 부분에는 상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쪽에도 상처가 없고요. 그리고 풋페그 쪽에는 상처가 있네요. 상처가 있었는데 마스킹 잘 해놨네요. 지금 여기 발판 쪽에도 상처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긁힌 자국이 있습니다. 있고, 머플러 쪽에는 이거는 코너 돌다가 제가 봤을 때 긁힌 것 같기도 하고 넘어졌을 때 긁힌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밑에 쪽에 보시면 밑에 쪽에는 네, 여기 지지대 부분이 긁혔긴 하네요. 네, 지지대 부분이 긁혔어요. 네, 있네요. 우측에는 제자리 꿍이 한 2, 3회 정도 있었습니다. 자, 이제 좌측 한번 보겠습니다. 네, 좌측 레바 끝부분에 상처가 있습니다. 그립 쪽에도 상처가 있네요, 끝부분에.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상처가 없네요. 체인지 기어도 상처가 없고 발판 끝부분에 살짝 긁힌 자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primary cover, 클러치 엔진 쪽에는 상처가 없네요. 우둘투둘한 도 없습니다. 이것도 뭐 도색을 해서 그런지 상처가 없습니다. 물론 밑에 쪽이 먼저 되기 때문에 우둘투둘한 부분이 없는 거 봐서는 왼쪽은 크게 뭐 슬립이라든지 이런 건 없었던 것 같네요. 자, 네. 자, 왼쪽으로는 그래도 레바가 긁힌 자국이 있기 때문에 지나가다가 레바는 긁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가 왼쪽으로는 제자리꿍이 1회 정도 있었다라고 말을 하겠습니다. 우측으로는 2, 3회 정도 제자리꿍이 있었고 좌측으로는 제자리꿍이 1회 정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사고 차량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확실히 검수해서 판매하기 때문에 사고 차량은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키로수 조작된 차량, 지금 6년 됐는데 2만 킬로가 맞습니까? 당연히 맞습니다. 저희가 꼼꼼하게 검수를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엔진 미션 확실히 점검을 해서 출고를 해드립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30% 이하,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30% 이하는 저희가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해드립니다. 당연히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해드립니다. 혹시 부산에서 안 사시고 경기도나 다른 지방에 사시는데 어떻게 AS를 받습니까? 전국에 68개 기술협력업체가 있습니다. 편안하게 집 근처에서 AS 받으시면 됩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5가지, 오토바이의 가장 중요한 5가지를 책임져 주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170인데 뒤꿈치가 양발이 편안하게 땅에 되었습니다. 무릎까지 접힌 걸로 봐서는 키가 167 정도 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무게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200kg 후반에서 300kg 정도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할리 같은 경우에는 엔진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조금 무게가 있습니다. 1200cc 치고는 무게가 있는 편인데 그래도 좀 무거워야지 차가 출발했을 때 노면이 안 좋다든지 아니면 돌 같은 거 밟았을 경우에 그냥 편안하게 묵직하게 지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무거운 차는 다루기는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운전할 때는 안전하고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핸들을 바꿔놨습니다. 핸들을 바꿔놨기 때문에 거의 뭐 비치 바 느낌? 드래그 바도 아니고 비치 바도 아니고 딱 중간에서 장점만, 멋은 있고 편하기까지 장점만 다 따놓은 그런 핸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편합니다.
단거리 가기도 편하고 장거리 가기에도 굉장히 편한 그런 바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바이크는 초보자, 입문자, 할리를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딱이고요. 뭐 여자분들도 충분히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투어러 가지고 계시면서 시내 주행용이라든지 아니면 가까운데 왔다 갔다 하실 때는 굉장히 좋은 바이크라고 생각이 듭니다. 옵션도 정말 잘 돼 있고, 제가 딱 앉았는데 이 기름 탱크 쪽에서 이 라인 자체랑 이 앞부분이 굉장히 이뻐요. 굉장히 이뻐서 타는 맛 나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이제 지킬 앤 하이드 가변배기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48이라는 모델입니다. 1200cc고요. 2016년식입니다. 키로수가 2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LED 라이트, 할리 정품이고요. 라이트 커버, 그리고 스크린, 프론트 깜빡이 커버, 그리고 핸들, 그리고 핸들 그립, 그리고 SP 커넥트 핸드폰 거치대, RSD 흡기, 지미 차퍼스 custom 도장, 그리고 지킬 앤 하이드 가변배기 들어가 있고요. 발판, 안개등, tank up kit, 그리고 말안장 시트, sissy bar, 그리고 뒤 휀다 바버 custom으로 튜닝 들어가 있습니다. 뒤 휀다 짐대, 그리고 rear bag, 번호판대, 사이드 가방 할리 정품이고요. Primary 커버, 그리고 플러그 선, 그리고 시텍 연장선, 열선 조끼 선까지 옵션 비용이 1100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1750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